자, 저희가 그 REST 통신을 이용해서 데이터 처리를 하기 위해서 이제 REST 컨트롤러를 만들기 시작할 거예요. 근데 REST 컨트롤러를 이용해서 데이터를 주고받을 때 주로 많이 사용하는 데이터 형식이 JSON 데이터나 XML 데이터입니다. 뭐 CSV 데이터도 있고 여러 가지 데이터도 있는데 그 순수한 일반적인 그냥 텍스트 데이터도 있습니다. 있는데 그 데이터가 여러 개고 복잡할 경우에 보통 JSON 데이터나 XML 데이터를 가지고 그 데이터를 금방 찾고 처리하기 편리하게 데이터 구분이 확실히 되게 이렇게 이제 처리하는 형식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용할 때 저희가 이제 서버에서 JSON 데이터 형식이나 XML 데이터 형식으로 문자열로 만들어줘야 돼요. 이어붙이기를 해서. 근데 그런 거를 그 자동으로 만들어주는 라이브러리를 사용하시는 게 훨씬 더 편하겠죠. 그래서 저희가 그 라이브러리는 357페이지 보시면 Jackson data bind 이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페이지에 Jackson 다시 data bind 쳐가지고 엔터 쳐보서 그 검색을 해보시면 그 여기 그룹 아이디부터 쭉 나와 있으니까 com fast XML의 Jackson, com fast XML의 Jackson 여기 있네요. 맨 처음에 .core 밑에 Jackson data bind 여기 있네요. 클릭하세요. 클릭하시면 여기 버전별로 쭉 나오시죠? 지금 현재 저희가 사용하려고 하는 버전은 2.9.6입니다. 그래서 2.9.6 버전 좀 됐네요. 2.9.6 버전에 해당되는 거를 선택을 한다. 됐죠? 여기 웬만하면 버전은 그 교재에 나와 있는 버전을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해되시겠죠? 되셨나요? 이게 처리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그 여기 교재에 있는 것대로 사용해 보시려면 버전은 이제 교재에 나와 있는 대로 선택을 해라. 이렇게 해서 2.9.6 버전에 해당되는 것을 dependency를 복사하셔가지고 카피 복사하셔가지고 여기 위에 있는 주석은 지우겠습니다. 저희가 pom.xml에다가 여기다 갖춰 여기 검색해봤더니 없어가지고 붙여넣기를 한다. 이렇게. 그리고 이제 얘를 집어넣기. 약간 들여쓰기를 잘 정리를 해주시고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뭐 이 선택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게 나와 있는데 이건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거는 지금 저희가 그 라이브러리 등록한 것은 저희가 REST 통신을 위해서 REST 컨트롤러를 위해서 컨트롤러를 위한 라이브러리에 해당이 되고요. 제가 주석을 열심히 써드리는데 저만 쓰면 안 돼요. 그 여러분들도 주석을 일일이 전부 다 달아가지고 얘가 뭐 하는 놈이다, 어떻게 쓴다 이런 내용들의 주석은 아주 깔끔하게 잘 달아주셔야 합니다. 그 프로젝트 할 때는 한 줄 주석, 좀 번거롭지만 한 줄 주석을 달아주셔야 그 여러분들이 그 이게 어떻게 동작을 한다 이게 이해하기 편하세요. 그 심지어는 선생님이 달아놓은 주석도 안 읽어. 이러면 공부가 안 되죠. 공부가 안 되니까 정리도 안 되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정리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주석을 다는 거예요.
그래야 나중에 보시면 이 기억이 나세요. 아, 이게 뭐 하는 거다 이렇게 기억이 나는데 이게 나중에 보시면 요거 이렇게 달아놓고 일주일만 지나면 얘가 뭐 하는 거지? 이게 잊어버려요. 잊어버리시니까 얘는 이제 JSON 데이터, 아마 요거 JSON 데이터로 지금 이제 사용하는 편집되어지는 이런 변환해주는 라이브러리일 거예요. 이런 JSON. XML로도 저희가 제공을 하려면 XML로 변환하는 것도 필요하겠죠. 그러니까 저희가 JSON 데이터로 변환해 주는 거 말고 XML로 변환하는 것도 사용하셔야 되는데 복사. 예. 그래서 XML이 그 밑에 있습니다. XML에 해당되는 게 JSON 다시 data format .xml, 아, 다시네요. 점이 아니라 data format .xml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clears throat> 검색을 해서 검색을 했을 때 뒤로 가기 하겠습니다. 뒤로 가기. 뒤로 가기. 예. Data bind, data bind 아니고 data format이고요. Data format이고 다시 XML 엔터 쳐가지고 이제 찾습니다. 얘도 이제 com.fast xml이고요. JSON.data format 새 XML 됐죠? 클릭하시고요. 버전이 나오시는데 버전은 2.9.6, 밑에 거랑 똑같대요. 똑같이 이제 2.9.6 버전. 이런 것들은 아마 맞춰주셔야 될 거예요. 이게 라이브러리가 안 맞춰주시면 버전 사용하고 있는 라이브러리 위에 걸 사용해서 밑에 거랑 이제 동일하게 쓸 것 같은데, 그러니까 보고 해서 복사하신 다음에 그냥 붙여넣기 해주는 거죠. 붙여넣기. 위에 건 지우겠습니다. 저장해 주시고요. 저장하면 다운로드도 하면서 <clears throat> 얘네들을 이제 처리하는 것을 이제 사용하실 수 있으시고요. 그다음 servlet은 등록이 되어 있어요. 컨트롤 F 누르시고 servlet 쓰시면 servlet 버전도 3.1.0으로 provide는 안 쓰셔도 상관이 없으실 것 같고 provided 찜찜하면 집어넣으세요. 롬복 라이브러리 1.18.0 provided 썼는데 롬복 라이브러리 등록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롬복 이렇게 쓰시면 복 IK 아니고 OK. 네, 여기 돼 있죠? 1.18.0 provided 얘는 붙어 있네요. <clears throat> 붙어 있어 써져 있고요.
되시겠죠? 이렇게 써가지고 사용을 해보시고요. 변환하는 것들을 이용 testing을 한번 해보자. 이렇게 돼 있으셔서 testing하는 게 이제 sample controller class 라고 돼 있는데 거기다 REST controller 붙여놨습니다. 그래서 sample REST controller 클래스를 한번 만들어 보고 얘가 지금 잘 되는지 안 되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보시고요. 그 주의할 점은 얘가 그 JSON 데이터나 이런 걸 쓰는데 그 HTML 부분이 뭐 이렇게 붙으면 안 되게 돼 있는데 그 HTML 부분이 넘어가게 되면 이제 <clears throat> 넘어온 데이터를 HTML로 달라고 요구를 하면 얘네들이 그 HTML을 작성을 해서 사용하면서 그 이 URL 자체에 해당되는 데이터들이 그 site mesh를 지나가면서 데이터가 없어지거나 이렇게 사라지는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 site mesh에 적용이 안 되는 URL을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이렇게 그런 것들 필터 걸어놓은 거나 이런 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해서 사용을 해보십니다. 한번 지금부터 이제 처리에 대해서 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컨트롤러 슬래시 샘플 이렇게 써가지고 사용하셨는데 지금 URL 매핑을 한번 서버를 돌려서 저희가 URL 매핑을 한번 확인해 보면 슬래시도 쓰긴 썼는데 저희가 testing하면서 했었던 것들을 웬만하면 이제 그 전부 다 없었기 때문에 여기 슬래시나 main.do 이렇게 돼 있는 부분이나 여기 슬래시 앞에 붙어 있죠. 맨 위에 붙어 있는 main.do입니다. 요거 URL 쓰실 때 유념해서 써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 외에는 URL이 없어요. 그러니까 슬래시 샘플 이런 거 쓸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제가 충돌이 일어나나 안 일어나나 이런 걸 확인해 드렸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컨트롤러 부분에 아마 주석을 처리를 해서 사용했을 거예요. 그래서 컨트롤러 있죠? 컨트롤러. 제가 컨트롤러 있는데 홈 컨트롤러가 있어요. 이게 annotation 부분을 주석 처리했을 겁니다. 그 이쪽에 저희가 그 mapping 쪽에 annotation 그 request mapping 쪽에 해당되는 annotation을 주석 처리해서 매핑이 안 되도록 막아놨죠. 됐죠? 얘는 컨트롤러입니다. 컨트롤러. 지금부터 REST 컨트롤러에 대해서 처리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까지 준비입니다. 여기까지. 자, 이제 그 구글에 보시면 구글 지수원에 해당되는 라이브러리를 추가해서 썼는데 자바 instance에 문자를 변환해야 하는 일도로 있으므로 테스트할 때 직접 이렇게 지수원 라이브러리를 추가해서 사용하는 걸로 JSON 데이터. 지금 저거 그 쓴 거는 XML 여기 위에 게 JSON 데이터를 제공하는지 안 하는지 이거는 testing 한번 해봐야 되겠네요. 라이브러리.
하시고 이거를 이제 이거랑 상관없이 바쁘시면 라이브러리 중에서 JSON 데이터로 변환하는 JSON 라이브러리를 등록을 시키자 이렇게 써져 있죠. 그래서 거기에 나와 있는 JSON 데이터를 이제 한 개 등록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JSON이라고 그냥 쓰시면 되고요. JSON 엔터 써가지고 쓰셔가지고 사용하시면 되고, 그 그룹 아이디가 com.google의 코드의 JSON 맨 위에 거네요. 클릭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겠고, 예, 그냥 JSON이죠. 예, org 아니라 그냥 JSON 클릭하시고 버전 2.8.2네요. 2.8.2 버전에 해당되는 거 클릭하시고 dependency 추가하세요. 네. 요거 위로 올릴게요. JSON 데이터에 해당되는 처리라서 얘도 이렇게 그리고 요 두 개 세팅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data bind가 데이터를 묶어준다 이런 의미인 것 같고, 그러면 얘가 지금 그 REST 컨트롤을 위한 라이브러리 중에서 데이터 묶어줄 때 사용하는 거, 얘가 JSON 데이터로 변환하는 라이브러리 이런 이 정도 될 것 같아요. 되시겠죠? 네. 자, 됐으면 저장하시고요. 자, 저희가 이제 사용할 때, 쓰실 때 1번 그냥 문자열을 전달해 보자. 그대로. 그 다음에 문자열이 잘 나오는지 확인해 보고요. 2번 그 JSON 데이터에 해당되는 것으로 한번 testing을 해서 사용해 보자. 3번 XML을 한번 저희가 처리를 해서 사용해 보자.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코드에 해당되는 것은 뭐 XML이든 JSON이든 상관없이 그냥 둘 다 처리가 될 수 있도록 만들면 되고, 그 점, 점 JSON 하면 JSON이 나오고 점 XML 하면 XML이 나오고 이렇게 처리되도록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위치 org 제락의 컨트롤러 여기다가 교재에 나와 있는 대로입니다. 위치. 근데 여기다 오른쪽 마우스 누르세요. 누르시고 new 하세요. new 하시고 클래스 만듭니다. 클래스 클릭하세요. 클래스 이름은 여기서는 그냥 샘플 이렇게 그 샘플 컨트롤러 이렇게 썼는데 샘플 컨트롤러, 저희는 샘플 REST 컨트롤러라고 쓰겠습니다. 샘플 REST 컨트롤러 라고 써주세요. REST 통신을 하는 컨트롤러입니다. 이런 뜻이에요.
이해되시겠죠? 네. 쓰시고요. 자, finish 눌러주세요. finish 누르시면 이렇게 클래스 한 개 딸랑 나오죠? 이제 여기서부터는 여러분들이 이제 그 작성해서 쓸 거를 전부 다 쓰셔야 돼요. 써야 되는데, 골뱅이. 얘가 컨트롤러가 아니고 REST 컨트롤러예요. REST 컨트롤 스페이스바 누르시면 import 때문에 꼭 컨트롤 스페이스바 누르셔야 돼요. REST 컨트롤러가 있고요. REST controller advice가 있어요. 아, 예외 처리. 예외 처리할 때 그 REST controller advice. 아시겠죠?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얘는 그냥 그 처리, REST 컨트롤러의 처리. 컨트롤 스페이스바 눌러서 REST controller URL 처리를 하겠다. 이렇게 써주세요. 되시겠죠? 써주시고요. 여기다가 이제 request mapping 한 개 써놨네요. 골뱅이. 이것저것 전부 다 매핑을 하려면 request, controller가 request mapping을 이용해서 가로 열고 사터비 찍으세요. 슬래시 여기다가 샘플이라고 치면 이렇게 나온다. 이거 나오게 될 거다. 샘플 밑에다가 뭐라고 뭐라고 쳐가지고 사용할 수도 있고 저희가 이제 사용을 안 할 수도 있는데 여기서 썼어요. 그 문자열을 지금 가져오려고 합니다. 라고 쓰고요. 로그 찍을 거예요. 그러니까 log4j 한번 해보자. 골뱅이 log4j 이렇게 써서 사용을 하자. 네, 써봅시다. 됐죠? 로그 써서 사용할 거고 실행하는 method를 만들어야 되죠. 저희가 실행하려면 뭐가 필요해요? Method가 필요하다. 그러니까 실행해서 그쪽에 건너가서 실행해줘야 처리를 해야 됩니다. 그럼 무조건 method를 만드셔야 돼요. 아시겠죠? 만드셔서 사용하셔야 됩니다. 지금 만들 때 저희가 넘겨주는 게 뭘 넘겨줄 거냐면 여기서 볼 때는 이제 그 return 되는 게 string으로 문자열입니다. 그래서 public 썼고요. Public 썼고 string이 그 순수한 문자열 그 string이라고 써놨습니다. 근데 순수한 문자열을 넘기더라도 그냥 string을 넘길 수도 있고요. 결과, 처리된 결과와 함께 넘겨주는 객체가 있어요. 또 그래서 그 객체를 이용해서 데이터를 넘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return 되는 게 그 저희가 그냥 이제 그 return 해가지고 사용하는 데이터들을 그냥 이제 써가지고 이제 사용할 수도 있고 그렇지 않고 이제 return 될 때 지금 얘가 처리가 잘 됐어요. 오류가 났어요. 이런 거를 이제 같이 넘겨가지고 처리할 수 있도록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뒤에 가보시면 여러 가지 방식들이 나오는데 거기에 맞춰서 한번 이 소스가 나오면 그때 가서 처리하는 걸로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return type 일단 string이고요. String으로 처리할 거예요 라고 써놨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그 method 이름 써야 되죠. Method 이름은 그냥 이제 그 method 이름하고 URL이랑 같이 쓰면 되는데 getText라고 썼네요. getText. 텍스트를 받아오자. 가로 열고 놨고 중괄호 열고 엔터 썼습니다. 그리고 return 바로 하시면 되죠. 저희가 그 로그 한 개 찍었는데 info 이렇게 써가지고 세미콜론 찍고요.
저희가 MIME type이라고 한 게 써놨습니다. MIME type, MIME type이라고 써놨는데 저희가 위에 있는 거를 뭔가를 안 써가지고 이제 그런 거고요. 나중에는 이제 요게 이게 뭔 뜻인지 이런 거를 이제 MIME type 이거 근데 MIME가 뭐지? MIME가 MIME type 써놨는데 MIME가 뭐지? 이런 거 검색 한번 해보셔야 돼요. 해보시고 저희가 구글에서 그 MIME에 해당되는 것을 이제 검색을 하면 MIME type 검색을 하면 여기 보시면 multi purpose 여러 가지 목적에 의해서 Internet Mail Extensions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그 여러 가지 정보를 인터넷에서 메일 형식에 의해서 이렇게 주고받고 하는 것을 MIME type이라고 얘기하는데 그게 데이터가 뭐지? 라는 것을 이제 표시하는 타입이 되세요. 그래서 파일 여기 보면 MIME는 파일의 형식과 성격을 나타내는 미디어 타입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이게 써져 있죠? 아, 걔가 내가 지금 전달하는 데이터가 무슨 데이터다. 이런 걸 알려주는 데이터 형식에 해당이 된다. 이해되시겠죠? 예, 해당이 됩니다. 이런 게 써져 있고요. 그래서 여기는 얘네들은 이제 그냥 MIME type에 해당되는 거 이게 써가지고 나중에 했을 거라서 얘네들은 MIME type이 뭐지? 이런 거를 이제 출력을 한번 해보는데 요거 나중에 MIME type을 이걸로 붙일 거예요. 그래서 media type 이렇게 타입 쓰시고요. 컨트롤 스페이스바 눌러보세요. 그럼 media type이라고 나오죠? 그 media type이 어디 있는 거냐 이런 걸 보시는데 media type에 해당되는 게 그 Spring Framework의 HTTP에 있는 겁니다. Spring Framework에 HTTP. 딴 거 선택하시면 안 돼요. media type이 똑같은 게 이름이 두 개 있죠. AWT는 자바의 화면 만드는 거예요. 자바의 창 만들고 할 때 사용하는 게 AWT입니다. 이거 아니고 두 번째 org Spring Framework HTTP입니다. 선택하세요. 선택을 잘못하면 아무것도 안 나온다. 지금 쓰는 게 아무것도 안 나오니까 점 쓰시고요. 그 다음에 그 쓰면 여기 이제 static final 변수가 많은데 T 쓰세요. 텍스트 이렇게 쓰시면 text plain value 이렇게 되어 있는 걸 찾으세요. Plain value 더블 클릭하세요. 예, 요게 값이 여기에 뭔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plain이라고 하는 게 무슨 뜻이지? 이런 것도 이제 찾아보시고 텍스트는 알 것 같아요. Value도 알아요. 근데 이제 plain이 뭐지? 그래서 저희가 이게 네이버 document API를 찾아보라고.
예. 뭐지? 이렇게 써보시면 plain이 분명한, 뭐 숨겨져 있지 않은 솔직한 그대로의 원본 그대로의 데이터. 이걸 plain이라고 얘기한다. 되시겠죠? 그래서 영어를 해석하면 되게 편하게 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쪽에 아, 이거 잘 몰라, 영어를 잘 모르면 여기다가 쓰는 거죠. 여기다가 이제 주석 들어가서 이제 plain에 해당되는 것은 이제 그 원본 그대로의 솔직한 이런 뜻이다. 솔직한 이런 뜻이 있다. 그러면 텍스트예요. 원본 그대로의 값이다. 이해되시겠죠? 문자열 값을 전달할 때 사용하는 타입이 해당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되겠죠? 이거 뭐야 이거? get info인데 제가 info로 찍어라. 되시겠죠? 네, 쓰시고요. 그 실제적으로 여기다가 return 쓰시면서 문자열. 얘가 문자열은 string이니까 문자열을 쌍따옴표 찍어서 집어넣어주면 되는 거예요. 여기다가 뭐라고 썼냐면 안녕하세요 라고 썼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하세요. 얘는 실행할 수 있어요. method고요. 실행하려면 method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method를 만들었어요. 이거 나중에 얘를 사용할 거예요. 나중에, 지금 사용할 게 아니고 나중에 쓸 거예요, 얘를. 근데 얘를 어떻게 썼냐면 이제 저희가 get mapping 쓰면서 그 여러 가지를 썼는데 text slash plain이라고 집어넣었어요. 요 값이 그 promises라고 되어 있는 값이 요거를 집어넣어서 처리를 할 거예요. 나중에. 지금 이제 이거는 이제 맛만 봐라 이렇게 썼고요. 얘를 URL 매핑을 시켜야 되죠. URL 매핑을 써서 순수한 데이터를 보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지금 슬래시 샘플은 그 site mesh에 적용이 안 된 URL입니다. 그런 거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 안 된 URL이고 골뱅이 쓰시고요. get mapping을 이용합니다. Get mapping. 컨트롤 스페이스 봐서 get mapping. 여기다가 저희는 가로를 갖고 사이에다가 그냥 쌍따옴표 찍어서 문자열만 집어넣는데 그러면은 어디에 들어간다? value라는 데 들어간다. 그 value라는 데 들어가서 URL 역할을 한다. 컨트롤 스페이스바 눌러보면 value 하고 나옵니다. value 값 쓰시고 슬래시 썼고요. 거기다가 get text txt 대소문자 구별합니다. 그래서 get text T자 대문자로 썼어요. 텍스트 쌍따옴표 찍어야 되나요? 문자열. 예, 쌍따옴표 찍어서 이렇게 get slash get text 라고 쓴다. 되시겠죠? 네, 아, 여기 쌍따옴표 두 개 있네. 네. 되셨나요? 이렇게 쓴 거하고 그냥 get text라고 쓴 거하고 똑같아요. 지금 현재까지는. 현재까지는 동일합니다. 이해되시겠죠? 네? 기본적으로 이렇게 문자를 쓰면 여기에 들어간다. 이렇게 들어가게 된다.
저장해 놓고 이제 URL 매핑을 시킬 때 저거랑 똑같은 게 들어오면 이쪽으로 들어와서 실행하게 해준다고요. 실행해서 사용하게 된다. 이런 얘기예요. 되시겠죠? 여러분들이 봤을 때는 여기 요거 지우고 요렇게만 썼다고 예전에는. 그죠? 썼는데 다른 설정을 하고 싶어요. 그러면 이제 여기다 콤마를 칩니다. 콤마 치시고 자, 데이터 컨트롤 스페이스바 누르세요. 그러면 produce라는 게 있습니다. produces 이렇게 있으시고요. produce가 뭐지? 이러고 할 때 보셔야 돼요. 이게 저만 영어 해석하고 이러고 있으면 안 돼요. 여러분들도 이제 이게 모르는 게 단어가 나오면 얘를 먼저 원본 뜻이 뭔지를 해라. 생산한다. 생산하다 이런 뜻이에요. 낳다. 아, 이게 생산한다는 뜻이다. produce가. 그래서 여기 produce에 해당되는 거 저희가 모르는 단어 여기다 주석 처리해서 나중에 까먹지 않도록 이게 생산한다 이런 뜻인데 생산하는 여러 개, 만들어내는 여러 개 이런 뜻이에요. 어떤 데이터를 만들어내는가, 얘를 실행하면 처리를 하면 어떤 데이터가 나오는가 이런 뜻이에요. 아시겠죠? 그리고 이거는 결과물에 대한 결과물의 형식, 예, 형식을 선언한다. 선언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결과물, 뭔가 나와야 돼요. 선언해서 사용하는데 얘가 어떤 형식으로 나갑니다. 아시겠죠? 되셨나요? 이럴 때 produce를 쓴다. 여러 개면 이제 중괄호 갖고로 묶어서 콤마를 써가지고 사용도 할 수 있다. 자, 저희도 이제 문자열, 여기 문자열 한 개가 한 개입니다. 이렇게 썼고요. 지금 글자입니다. 텍스트. 텍스트라고 쓰시면 안 돼요. 그럼 다운로드 됩니다. 슬래시. 슬래시 쓰시고, 이제 약간 plain 나왔네요. Plain. Plain 원본 그대로의 솔직한. 아시겠죠? Plain. 원본 그대로의 솔직한 데이터. 네, 세미콜론 찍고요. 데이터입니다. 글자고요. 얘가 엔코딩 한글이기 때문에 엔코딩 하셔야 돼요. 그래서 character char set character set 쓰시고 대시 utf8 아 equal utf equal utf utf -8. UTF는 소문자로 쓰셔도 되고 대문자로 쓰셔도 되고요. 이게 다 먹도록 만들었는데 UTF-8도 되고 UTF-8도 되고 이렇게 다 먹도록 돼 있어요. 아시겠죠? 이렇게 돼 있다. 왜냐면 이게 한글이잖아요. 한글이니까 엔코딩 할 때 뭘로 해라 는 정도는 정보를 줘야 한다. 되셨나요? 네. 그러면은 이거 실행하지 않더라도 뭘 어떻게 된다 이 정도는 이제 이게 직감이 와야 돼요. 이해되시겠죠? 슬래시 샘플 슬래시 get text 라고 쓰시면 점도 이런 거 안 붙였습니다. get text라고 쓰시면 뭐가 나와야 돼요? 나오는 건 text plain 원본 그대로의 텍스트가 나와야 되고 리턴 되는 건 안녕하세요가 나온다.
그 대기한 파일이 두 개가 있는데 다시 생각을
자, 이거 testing 해드리면 지금 서버는 열심히 돌고 있었고요. 밑에 저희가 이제 서버 돌아왔는데 저기 보시면 슬래시 샘플 슬래시 REST controller 안 보이네요. 슬래시 샘플 안 보여요. 이런.
그건 좀 위로 올리면 있는 것 같은데요.
일단은 지웠다가 다시 실행해 볼게요. 네. Restart. 슬래시 샘플 슬래시 이게 나와야 돼요. 슬래시 샘플 슬래시 get text 이게 나와야 돼서 예, 지금 이제 확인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슬래시 샘플.
거기 있어요. Board view 밑에 있어요.
Board view? 아, 있네요. 예, 제가 눈이 좀 나빠가지고 <laughs> 안 보였나봐요. <laughs> 네, 됐습니다. 이렇게 나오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브라우저에서 localhost를 실행하는 거죠. 내 컴퓨터에 돌고 있으니까. 그래서 localhost 슬래시 샘플 샘플 슬래시 get text, T자 대문자입니다. 텍스트 엔터 쳐가지고 보시면 안녕하세요 라고 한글이 나와야 돼요. 이렇게 나오셔야 되는데 F11을 누르면 얘가 브라우저이기 때문에 안타깝지만 지금 요소에 보시면 HTML 구성을 만들고 body 안에다가 이렇게 안녕하세요 집어넣은 걸 볼 수가 있어요. Pre tag로 만들어서 얘가 이제 안녕하세요라고 썼는데 그 실제적으로는 얘가 이제 HTML이 넘어온 건 아니에요. HTML이 넘어온 건 아니고 안녕하세요가 넘어왔는데 브라우저다 보니까 얘를 표시하려다 보니까 구성에 맞춰서 body에다가 때려박은 거예요. 이해되시죠? 되셨나요? 이렇게 해서 처리가 되고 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그 myme는 text plain이고 이제 여기 main redirect 시켜서 이렇게 썼다 이런 게 나오고 그 여기 redirect 했고 여기 page mute URL, 아니 favicon이네요. 요거 이제 text plain 요거 찍었다. 여기 왔다 갔다 하는 게 잘 안 보이니까 왔다 갔다 하는 걸 있는지 왔다 하는지 보여발라 이 정도의 데이터 표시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이거를 괜히 찍은 게 아니라 여기 왔다 갔다 왔다 갔습니다 라는 것을 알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한 개 출력을 하는 거죠. 출력을 한 개 해놓고 그 다음에 브라우저에서는 이 데이터가 순수한 데이터로 나온다. 자, 이해되시겠죠? 이제 요거는 Ajax를 이용하셔도 되고 Ajax가 아니더라도 그 get 방식이면 그냥 이렇게 쳐가지고 사용을 또 할 수 있습니다.